컨트롤러 무엇을 사용해야 할까? 격투게임 입문자 시리즈. 자, 컨트롤러 무엇을 사용해야 할까? 자, 격게임 최고의 장벽 컨트롤러. 격투게임을 뭐 가볍게 하고 싶어도 막 주위에서 막 조이스틱 쓰고 이런 거 보고 있으면은 진입 장벽이긴 해요. 자신의 손에 맞는 걸 쓴다는 게 사실 정론이긴 한데, 또 그렇게 또 따져도 입문자 입장에서는 뭘 골라야 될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어가지고 준비를 했고요. 여러 개의 테스트를 이제 개인이 하기에는 기기값이 너무 비싸가지고 뭐 테스트 할 만한 데도 없고 그렇고요. 체험기에 X, 경험 X. 자, 장단점 알아보기. 그래서 장단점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저는 이제, 어, 패드도 있고, 어, 스틱도 있는 격지, 격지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을, 여러분에게 잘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진이 더러운 이유는, 어, 내추럴함을 강조하기 위해 그런 이슈가 있어요. 컨트롤러의 대표적 종류, 일단 네 가지, 네 가지로 추려봤어요. 이 대표적인 네 개거든요. 첫 번째 조이스틱, 두 번째 패드, 세 번째 키보드, 네 번째 hitbox 정도가 있습니다. 먼저 조이스틱의 장점. 조이스틱, 격게임 컨트롤러의 전통 강자. 이게 무슨 말이냐? 그만큼 사용하는 사람이 많다. 이것은 많은 인프라가 구축돼 있고 옵션과 제품들이 많아요. 선택 기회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둘러볼 수 있는 제품들이 많다는 거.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이제 호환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씨, 뭐 콘솔, 뭐 아무거나 다 꽂아도 다 돼요. 이 스틱 같은 경우에. 또한 이제 우리 오락실 세대에게는 조이스틱이, 어, 친밀감이 있어요. 예, 많이 써봤던 거라. 또한 이제 육 엔 이삼 이런 거, 뭐 초풍, 승용 이런 커맨드의 장점을 가집니다. 그렇다면 단점! 비싸다! 예, 요즘에 조이스틱 뭐 살라 그러면은 기본이 한 이십오만 원을 넘었기 때문에, 아, 사실 이게 최고의 단점 아닌가. 비싸. 또한 이제 복잡한 방향 입력에 대응성이 낮아요. 뭐 두 바퀴 돌린다든지 뭐 앞뒤를 막 해야 되든지 굉장히 힘들어. 근육이 필요해. 또한 레버의 내구성 및 교체 문제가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레버가 이게 다 소모품이라 이런 문제가 있고, 또한 이제 부피와 무게가 엄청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나중에 격투 게임 할 때 흥미가 돋아가지고 오프라인 모임을 간다든지 대회를 나갈 때 이거 스틱 갖고 다니는 게 일이에요. 이 굉장히 큰 단점입니다. 이 힘들어서 못 갖고 다녀요. 자, 다음 조이스틱 추천합니다. 오락실에 대한 향수와 친밀감이 있는 세대. 또 레버를 조작해본 경험이 있다. 휴대성이 필요치 않다. 모임, 대회 이런 데 나갈 필요가 없으신 분들 이거 중요하고요. 자, 그리고 또한 새로운 것에 적응하기 귀찮은 우리 기성세대들, 우리 틀딱들, 틀딱들에게 좋습니다. 저도 스틱 쓰고 있습니다. 네, 저도 틀딱이고, 예. 자, 다음! 패드의 장점. 예, 최근 격겜이 어, 패드에 굉장히 친화적인 입력 방식을 예, 추구하고 있죠. 그로 인해서 패드 이용자가 증가하고 있고 인프라도 어느 정도 많이 늘었어요. 예, 격투게임 전용 패드들 요런 거 많이 존재합니다. 요즘에 요렇게 배열돼 있는 거. 또 이제 가격이 비교적 저렴한 게 또 장점이에요. 패드들 뭐 요건 이제 좀 고제 고사양 제품이라 좀 비싼데 알아보면은 이제 패드가 스틱에 한 많이 싸요. 한 세네 배 정도 쌉니다. 스틱에 사분의 일 이 정도. 또한 이게 엄지 하나로 요걸로 조작하기 때문에 방향 입력 대응이 굉장히 빠르고 휴대하기도 좋아요. 이게 굉장히 장점이에요. 휴대하기 좋다. 패드의 단점, 엄지에 부담이 있을 수 있음. 왜냐면은 방향 조절을 엄지 하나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엄지에 부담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이게 조작이 조금 이질감이 들을 수 있어요. 요렇게 하면은 사실 패드의 장점을 모두 끌어낸다 볼 수 없고, 여기 있는 이제 트리거 요런 버튼까지 같이 써줘야지 이제 제가 봤을 때 패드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려면은 조금 이런 거에서 비-, 조작이 조금 비직관적이야. 연습이 좀 필요해. 예, 그리고 이제 스-, 스틱에 비해서는 한국 내에서 이제 옵션과 저변이 좀 상대적으로 적죠. 예, 요것도 좀 중요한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패드 추천합니다. 스틱 구입이 부담된다. 그리고 또한 평소 콘솔 게임을 애용한다. 이러면은 좀 친근감이 있겠죠. 예, 컨트롤러에 친숙하다. 또한 이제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게 좋다. 예, 이런 분들은 한번 써봐도 됩니다. 예. 다음, 키보드의 장점. 제 아망 창조 출연, 예, 키보드 유저죠. 아망 창조 출연했고요. 예, 일단 키보드 가격이 저렴하다. 아망이 암페러 유명하잖아요. 요즘에 스파. 암페러가 전형 전통적인 키보드 유저라서 접근성이 좋다. 레버와는 다른 입력 방법에 대해 예전에는 조금 해외, 회의론 같은 게 있었는데 요즘 격겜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신경을 써가지고 젊은 프로 선수들이 증명 중이에요. 여기 예요. 예. 아는 사이입니다. 예. 키보드의 단점, 기기적 이슈가 자주 발생합니다. 키보드 들고 오프라인 모임 이런 데 못 가요. 피씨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피씨 내에서도 찐빠가 많이 터져요. 제가 이제 그 오프라인 모임 격투게임 하다 보면 이제 아지트라고 있거든요.
제가 거기를 해설을 하러 가는데 거기도 이제 키보드 갖고 오시는 분들 있으면은 어, 스태프들이 좀 고생을 해요. 이게 연결 같은 데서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런 게 있고, 콘솔과 호환이 불가능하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키보드를 열심히 하다가 어, 대회도 나가고 싶고 오프라인 모임을 가고 싶다. 그러면 이제 요렇게 요렇게 이제 메이크 키보드라고 요런 식으로 나오는 게 있거든요. 그럼 전용 컨트롤 또 따로 사야 돼요. 요게 요즘에 스틱값만 합니다. 그래서 가격의 차이가 별로 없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키보드 추천합니다. 큰 지출 없이 가볍게 입문하고 싶다. 스틱이나 패드 등을 다루어 본 적 없다. 엠지하다. 예. 그래서 가볍게 해보실 분들은 키보드로 하셔도 큰 문제 없습니다. 다음 네 번째, hitbox. 자, hitbox의 장점으로는 입력 대응이 빠르다. 예, 레버가 아니라 버튼으로 키보드 조작하기 때문에 대응이 빠른 게 있고요. 상대적으로 움직임을 좀 정교하게 넣을 수 있어요. 또한 뭐 여기 보면 알겠지만 어, 커스터마이징의 자유도가 굉장히 높거든요. 그게 요것도 어느 하나의 장점이죠. 단점! 예, 비싼 가격, 예, 스틱보다 비싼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방향 입력이 조금 비직관적이에요. 왜냐면은 요게 이제 점프 버튼이라 요 비직관적인 거를 연습을 하려면은 어, 적응 시간이 꽤 많이 필요합니다. 예, 요즘 그래서 요게 좀 단점이라 볼 수 있고, hitbox 추천합니다. 입문자에게는 추천하지 않아요. 이런 건 이제 격투게임 매니아, 우리끼리 하는 얘기는 이제 격지, 아, 격투게임 찌질이들 <laughs> 요런 사람에게 추천하고, 어, 세밀한 움직임을 하고 싶으면 hitbox가 최고긴 해요. 예. 자, 그러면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왜 사람들이 격투게임 입문할 때 컨트롤러를 제대로 못 고르냐? 유불리가 있을까봐. 아, 이거 뭐 키보드로 하면 불리한 거 아니에요? 요런 게 있을까봐 이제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 옛날 격투게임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특정 컨트롤러에 유리한 입력이 있었어요. 철권 같은 거 같은 경우는 백대시 사사일사 사일사 사일사 이거 레버 아니면 힘듭니다. 솔직히 레버로도 힘들어. 또한 이제 스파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어, hitbox가 조금 유리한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러나 이제 현 격투 게임은 그런 부분이 전혀 없다. 다들 알아서 요런 거에 조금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잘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에게 가장 접근성이 뛰어난 것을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
총평! 예전 격투게임의 경우 조이스틱에 맞는 움직임이나 입력들이 존재했다. 어느 특정 컨트롤러. 하지만 요즘 격투게임은 조이스틱 외에 입력기기에도 매우 친화적이다. 가격적 부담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것으로 일단 시작해보는 것이 좋다 라고 총평 내릴 수 있겠습니다. 자, 큐 앤 에이 편집자를 구해서 유튜브 재가동 중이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다음 네, 입문자 시리즈는 어, 모던 클래식 무엇을 해야 할까? 어, 캐릭 추천 가이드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봐주셔서 고맙습니다.